안녕하세요, 히소펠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이 제 미니미즈 제작 영상을 보고 만든 히소의 미니미즈를 이용하여 다양한 액세서리를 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미니미즈는 가로, 세로 사 센티미터 내외 크기로 제작이 되어서 열쇠고리나 브로치, 마그넷으로 사용하면 좋아요. 짜잔! 이렇게 많은 미니미즈가 있는데요. 요 미니미즈로 할 수 있는 첫 번째, 바로 짜잔! 열쇠고리예요. 미니미즈와 구자핀, 오링, 그리고 열쇠고리를 준비해주세요. 오링을 손으로 이렇게 벌려준 다음에 키링과 구자핀을 연결해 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오링을 모아주고요. 그런 다음 구자핀의 끝부분을 핀셋으로 뾰족하게 잘라주세요. 뾰족하게 잘라진 구자핀을 미니미즈 머리 뒤쪽에 머리 위쪽으로 통과시켜줍니다. 끝부분이 나왔죠? 이 끝부분을 펜치나 롱 노즈로 끝부분을 잡아준 다음에 미니미즈 안으로 다시 넣어주세요. 본드로 고정하는 것보다 이렇게 고정해 주시는 게 훨씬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요. 그리고 리본이 있으시다면은 키링에 같이 꾸며주면 미니미즈가 더 귀여워지겠죠? 짠! 그리고 두 번째는 짜잔! 브로치예요. 미니미즈에 일 차 핀을 붙여서 브로치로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브로치의 위치는 중앙보다는 살짝 위쪽으로 붙여주시는 게 나중에 브로치를 달면은 미니미즈의 얼굴이 더 이쁘게 나와요. 그리고 팁으로 구자핀의 끝부분을 체인과 함께 연결해줬어요. 요거를 미니미즈 옆쪽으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은 짜잔! 이렇게 미니미즈에 이쁜 목걸이를 달아줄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바로 마그넷인데요. 니들펠트 인형은 마찰에 약해서 키링이나 브로치로 들고 다니기보다는 이렇게 마그넷으로 만들어서 고이고이 간직하는 걸 좀 더 선호해요. 원형 마그넷을 미니미즈 뒤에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마그넷은 너무 두꺼운 마그넷 말고 얇은 마그넷을 사용해주세요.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의 마그넷이 제일 좋고요. 그 이상의 두꺼운 마그넷을 사용하면은 보이시나요? 철판에 미니미즈를 떼어낼 때 두꺼운 마그넷을 사용하면은 자력이 너무 세서 자석이 양모 인형에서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그넷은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의 얇은 마그넷을 사용해주세요. 자, 이상 히소의 미니미즈를 이용한 액세서리 만들기 제작 영상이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미니미즈가 정말 많아요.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